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하루 이틀 매일매일 지날 때마다 더 닮아가길 원해요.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하루 이틀 매일매일 지날 때마다 더 닮아가길 원해요. 예수님 사랑이, 예수님 축복이, 예수님 은혜가 당신과 함께하길 원해요. 예수님 사랑이, 예수님 축복이, 예수님 은혜가 당신과 함께하길 원해요. 당신과 함께하길 원해요. 당신과 함께하길 원해요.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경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이천이십이 년 오월 이십이일, 오늘은 하나님과 함께하는 주일이에요. 오늘은 박예찬 어린이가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느님 아버지, 이번 한 주도 저희를 잘 지켜주셔서 감사합니다. 학교에서 친구들과 사이좋게 지낼 수 있게 도와주세요. 그리고 코로나가 이제 점점 줄어드는 중입니다. 코로나가 하루빨리 물러날 수 있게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지금은 말씀 시간이에요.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레위기 이십 장 이십일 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너희는 나에게 거룩할지어다. 이는 나 여호와가 거룩하고 내가 또 너희를 나의 소유로 삼으려고 너희를 만민 중에서 구별하였음이니라. 레위기 이십 장 이십일 절 말씀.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을 볼까요? 바로 가나안 땅을 향하는 이스라엘 백성입니다. 자, 오늘 말씀을 듣기 전 알아야 할 것이 있어요. 바로 애굽입니다. 친구들, 애굽은 이스라엘 민족이 탈출했던 나라예요. 애굽은 지금 말로 하면 이집트예요. 이집트는 왕을 신으로 생각했던 나라예요. 그래서 살아있는 왕, 또 죽음을 맞이한 왕 모두 신으로 여기고 섬겼죠. 그래서 피라미드도 있는 거예요. 하지만 사람을 신으로 섬긴다? 뭔가 잘못되었죠? 이처럼 이스라엘 민족은 자칫하면 죄를 지을 수 있는 애굽이란 나라에서 탈출한 거랍니다. 자, 그럼 이제 말씀을 함께 살펴볼까요? 첫 번째 키워드는 걱정입니다. 지금 이스라엘은 하나님이 가르쳐주신 가나안 땅으로 가고 있어요. 그렇다면 가나안 땅은 어떤 곳이었을까요? 가나안 땅은 이미 다른 민족이 살고 있었어요. 그리고 그 사람들은 많은 신을 믿는 사람들이었죠. 엘, 바알, 아스도렛, 다간, 호론 등 정말 엄청나게 많았어요. 겨우 애굽을 탈출했는데 하나님이 걱정이 많으셨겠죠. 두 번째 키워드는 강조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가나안 땅에서 이스라엘 민족이 하나님 뜻 안에서 살아가길 바라셨어요. 그래서 하나님은 모세를 부르셔서 이스라엘 민족에게 가르침을 주셨어요. 나 여호와가 거룩함으로 너희도 내 앞에 거룩한 백성이 되어라. 나는 너희를 다른 백성과 구별하여 내 백성으로 삼았다. 친구들, 여기서 하나님이 강조하려는 단어가 무엇인 것 같나요? 맞아요. 바로 거룩이에요.
세 번째 키워드는 구별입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민족에게 거룩에 대해서 알려주셨어요. 거룩이라는 말은 구별된다는 것을 의미해요. 그렇다면 무엇과 구별되는 것일까요? 바로 죄예요. 하나님은 이스라엘 민족이 가나안 땅에 가서도 죄와 구별되어서 옳은 삶을 살아가길 바라셨던 것이에요. 친구들, 오늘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주신 가르침에 대한 말씀을 들었어요. 특별히 오늘은 거룩의 의미를 생각하며 함께 은혜를 나눠요. 그래서 오늘 한 줄 정리는 죄에서 구별되기입니다. 친구들, 우리는 방금 말씀을 통해 거룩에 대해 배웠어요. 다시 한번 기억해봐요. 거룩은 죄와 구별되는 것이에요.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에는 옳은 것과 잘못된 것이 함께 있어요. 옳은 것은 전혀 문제가 되지 않지만 잘못된 것은 나쁜 죄와 연결되기 때문에 잘 구별할 수 있어야 해요. 우리가 죄를 구별하는 방법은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해야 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을 가까이 하고 매주 예배를 통해 듣는 말씀에도 귀를 기울여야 하죠. 친구들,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는 거룩의 의미를 바로 알고 삶 속에서 죄를 구별하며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옳은 삶을 살아가는 우리 친구들이 되길 소망해요. 그럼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해 거룩을 배워봅니다. 우리가 삶 속에서 옳은 것과 잘못된 것을 구별하게 해주세요. 그래서 옳은 삶을 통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길 소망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지금은 광고 시간이에요. 잠시 일시정지를 눌러 광고를 꼼꼼히 확인해주세요. 그럼 우리 친구들 다음 주에도 함께 예배해요. 안녕!